예수님의 역사 8점 세례 요한, 메시야의 길을 열다. 이렇게 태어난 인물이 요한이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세례 요한입니다. 근데 이 세례 요한에 대해서 누가복음에는 여러 가지로 표현을 합니다. 14절에는 이렇게 표현되어져 있습니다. 내게 기쁨과 즐거움이 될 것이다. 또 많은 사람들이 그가 태어남을 즐거워할 것이다. 15절에는 그 아들은 하나님 앞에서 큰 인물이 될 것이다. 16절에는 이스라엘 자손들 중에서 많은 사람을 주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할 것이다. 17절에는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을 가지고 주님보다 먼저 올 것이다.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향하게 하며 순종하지 않는 사람들을 의인의 지혜로 돌아서게 할 것이다. 이렇게 말하면서 아주 핵심적인 말을 합니다. 사람들에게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하게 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요한은 단순한 한 가정의 선물이 아니었습니다. 그의 태어남부터 특별했으며 그의 삶 또한 매우 특별한 사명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밝힌 것입니다. 요한의 사명이 무엇이냐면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하기 위해서다. 즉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시는 일들을 요한 너가 미리 앞에서 길을 닦는 역할을 사명을 받은 것이 세례 요한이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이 세례 요한은 특별히 하나님의 명령을 받았습니다.
Come on, Lucy. Lucy, let's go.
그것이 뭐냐 하면 포도주와 술을 마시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요한은 태어나고 젖을 뗀 후에 전례에 따르면 당시 매우 엄격한 쿰란 수도원 공동체에 들어가서 소위 말하는 선지자 수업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광야에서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하나님 앞에 훈련을 받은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깊이 깨닫는 훈련, 구약을 세밀히 읽고 암송하는 훈련, 혹은 음식을 절제하는 훈련, 그리고 방탕하지 않는 포도주와 술을 마시지 않는 그 엄격한 규율 등을 그의 젊은 생애 동안에 온전히 감당했던 인물이 요한이었습니다. 인천 송도역 남인천 농협앞 베짜마 카페에서 이종화였습니다.